실록 전기소설 유창 제삼십사 화 공심일시 조선의 스승 유창 유현종 지음, 영상제작 유찬종. 이렇게 되자 좌우군영안은 회군을 위한 준비로 장날 장마당처럼 시끄러워졌다. 이성계 방에서도 짐싸기에 바빴다. 윤사덕 장군과 유창 사예를 불러라. 이성계가 당직 군관에게 지시했다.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두 사람이 왔다. 윤장군, 그 속임수 계교가 제대로 통했네. 속아줘서 다행이지요. 아니 그럼 부뚜막 헐기 작전은 그 속임수 계교였단 말인가요? 그렇게 해서 마치 이성계 장군이 단독으로 먼저 회군하는 것처럼 꾸미고 전군에 소문을 퍼뜨린 거군요. 거기에 조장군 측근들이 넘어갔군요. 하하하. 유창이 유쾌하게 웃었다. 그래도 절체절명의 순간에 조민수 장군은 회군을 선언해서 다행입니다. 윤사덕의 말에 이성계가 손을 저었다. 군량이 바닥나고 있다는 걸 안장수라면 누구라도 퇴군하려 할 것이다. 조민수는 군량의 소비와 잔량에 대한 정보는 담당 병사 몇 명과 자기만 공유하고 있었다. 장군님한테도 비밀에 붙였다고요? 그랬지. 하지만 난 여기 있는 유학예 덕분에 알게 되었다. 그때 이미 군량 문제 때문에 조민수는 회군을 택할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았어. 유공, 고마웠네. 이성계는 유창의 손을 잡았다. 드디어 천삼백팔십팔 년 우왕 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거두어두었던 통나무 부교를 강물 위에 설치하고 전군 사만여 명은 요동 땅으로 가지 않고 의주를 향해 회군을 시작했다. 대군의 행렬 절반 이상이 부교를 건너 맞은편 강기슭에 올라갔을 때 갑자기 소란이 벌어졌다. 회군은 왕명을 거역하는 반역 행위이다. 요동으로 가자. 고구려의 영광을 다시 찾자. 누군가 외치고 있었다. 모든 군사가 회군을 서두르고 있는데 누군가 그렇게 선동하며 반란을 일으킨 것이다. 그는 친최영파의 조전원수 이빈이란 자였다.
조민수, 이성계는 반역자이다. 그들을 따르는 자들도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것이다. 날 따라 요동으로 가자. 그의 유인에 넘어간 군사들이 삽시간에 모여들었다. 반군은 오백여 명이 넘었다. 이건 회군 초반에 모의가 되어 일어난 반란 같았다. 지금 최영 장군이 조민수, 이성계를 징치하려고 서경에서 달려오고 계신다. 자, 날 따르라. 그러자 말 위에 올라탄 이성계가 좌우에 물었다. 저 반란군의 수괴 이빈의 목을 가져올 자가 없느냐? 소장이 가져오겠습니다. 경보가 나섰다. 제가 진압하겠습니다. 장군 구성로도 나섰다. 두 사람은 군마를 달려나가며 앞뒤에서 이빈의 반군을 섬멸했다. 무기를 버리고 항복하는 자는 살려주겠다. 하지만 대적하는 자들은 모조리 죽이겠다. 얼마 되지 않아 수괴인 이빈의 목이 경보의 긴 창에 잘려 허공 위에 높이 매달리게 되자 반군은 대오를 잃고 완전히 진압을 당하고 말았다. 자, 어서 개경으로 가자. 이성계는 다시 독전했다. 한편 그 시각에 회군 운운하며 정벌군의 앞길을 막는 장수들은 보화를 막론하고 직접 자기가 가서 처단하고 전진을 시키겠다며 장군 최영은 살수청 천강 못미처의 안주까지 천여 기의 호위병을 거느리고 달려오다가 단마루 앞에서 마주 달려오던 군사를 보게 되었다. 그러자 그 군사는 급히 말을 세우고 뛰어내리며 부르짖었다. 정벌 전군이 회군을 시작했습니다. 회군? 깜짝 놀란 최영이 물었다. 너는 누구냐? 좌군 조전원수 최훈해 장군의 군관입니다. 회군을 주동한 반역자는 이성계겠지. 조민수 장군과 이성계 장군, 양인의 군명으로 회군령을 내린 것입니다. 조민수마저 반역을 해? 아, 원흉은 이성계 그놈이다. 내 일찍이 시중 이인임이 그자를 중용하지 말라 했을 때 그의 말을 들었었어야 했거늘.
최영은 하늘을 올려다보고 탄식했다. 뒤에 있던 호위장군 이원계가 군관에게 물었다. 그래서 그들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 개경 왕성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왕성으로? 장군님, 대궐이 위험합니다. 저들보다 먼저 속히 환궁하셔야 합니다. 그제야 최영은 급히 말머리를 돌리고 우선 서경 인근에 있던 성주온천을 향해 출발했다. 임금인 우왕이 그곳에 있었던 것이다. 최영을 만난 우왕은 요동정벌군 전군이 왕성으로 군사를 돌이켰다는 말을 듣자 온몸을 떨며 최영을 잡고 어떠하면 좋으냐고 울먹였다. 어서 말에 오르십시오. 속히 왕궁으로 환궁해야 합니다. 영비는 어떡하지요? 비는 남여를 태우도록 하겠사오니 염려 마시고 달리십시오. 영비는 최영의 딸이었다. 그러니까 우왕은 최영의 사위였다. 남여는 큰 가마이고 교꾸는 앞채에 네 명, 뒤채에 네 명, 도합 여덟 명이 어깨에 메고 가는 가마였다. 영비를 태운 가마도 뛰어서 달리기 시작했다. 왕 일행이 서경으로 갈 때는 한 달 이상 걸렸었는데 얼마나 급하게 내달려왔으면 돌아올 때는 닷새밖에 걸리지 않았다. 유월 일일 드디어 정벌군 전군도 왕성인 개경의 당도에서 성 밖에 주둔하게 되었다. 이성계군은 서문인 숭인문 밖 산대암 쪽에 진을 쳤다. 그리고 좌군인 조민수군은 성의 동문인 선의문 밖에 진을 쳤다. 왕궁으로 돌아온 임금은 잠시도 최영 곁을 떠나지 않으려 했다. 최시중, 이제 어떠하면 좋소? 저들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하느냐고요? 제발 진정하시고 채통을 지키십시오. 군대가 없잖아요. 모든 군대는 조민수 이성계가 다 가져가고 지금 왕궁에 남아있는 수비군은 모두 합쳐 삼천밖에 안 되잖아요. 반군은 사만 명입니다. 어떻게 진정이 되겠습니까? 왕궁이 불안하시면 이곳 수창궁에서 가까운 자남산으로 왕비와 함께 피신해 가 계십시오. 자남산 안에는 계실만한 전각이 하나 있습니다. 최영은 우왕과 비를 자남산의 전각으로 피신시키고 삼천의 수비병을 사등분하여 동서, 남, 북문 등 사대문을 지키게 했다.
한편 이성계군도 군략회의를 열였다. 수하에 있는 장군들 중에도 언제나 강경한 강성의 장수들은 배극렴, 이방원, 이지란 등이었다. 역시 그들이 목소리를 높였다. 실록 전기소설 유창 제삼십사 화 끝. 다음 제삼십오 화에서 계속됩니다.